대한민국의 우리호가 무인 우주선을 달에 착륙시키는 역사적 순간을.
중령님! 초대형 이상 떨어집니다.
이번에 성공하지 못한다면 더 이상 놓칠 기회는 없습니다.
사실 과학적으로 문제가 없는 영화는 없어요. 그래서 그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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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, 추.
항상 이건 운석이에요. 운석이에요. 예.
이건 엄, 엄청 고급스러운데 막 돌하고 벽돌하고 섞어가지고 만들었잖아요.
이 길이 브로드웨이예요. 브로드웨이를 따라서 쭉 올라가고 있어요.
아니, 크기로 정의된다기보다는
출연료를 내고 출연해야 되는 방송이구나.
어느 날 고대 문명이 나에게로 들어왔다. 찬란하게 꽃피웠다가 하루아침에 자취를 감춰버린 마야. 고대 문명 덕후 차박사와 함께 떠나는 탐험대원들의 여정. 보물상자를 열 아홉 개의 열쇠, 미스터리한 마야 안내서를 따라 문명 탐험이 시작된다. 과연 이들은 아홉 개의 열쇠를 찾을 수 있을까? 생활 밀착 문명 어드벤처, 형따라 마야로 아홉 개의 열쇠.
안녕하십니까, 고혜라입니다.
나이가 좀 있으시네요.
경력 단절이 칠 년이나 되는데.
쉽지 않지?
나 못 먹어도 고! 고혜라야. 최지원?
이야, 동기들 중에 둘이 제일 먼저 과장 달았네.
우리 팀에 인턴 티오 자리가 하나 있어.
나보고 인, 인턴을 하라고? 인턴? 시켜만 주십시오.
인턴.
인턴? 오씨. 고혜라 저 인간이 얼마나 무서운 인간인데.
부과장의 댁에서 연락이 왔는데요.
공과사 구분을 못해?
여전히 같은 생각이지? 그래서 말인데 휴직 앞둔 워킹맘들 퇴직할 수 있도록 유도해줘.
응? 초심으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해보려고.
고인턴? 고인턴? 빨리 좀 부탁해.
나 전설의 엠디 고혜라야. 아, 나 왜 이러지?
아, 여기서부터 다 잘못했네요.
살려줘!
해내기만 하면 네가 있던 과장 자리 다시 되찾게 해줄게.
좋았어. 싹 다 평정해주겠어.